여러분, 주식 투자를 하시면서 백 배의 수익률을 꿈꿔본 적 있으신가요? 마치 로또와 같은 행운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여기 백 배 주식의 불변의 법칙을 제시하며 실제로 그러한 꿈을 현실로 만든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토머스 펠프스입니다. 그는 자신의 저서를 통해 백 배 주식을 찾는 데 필요한 핵심 원칙들을 제시하며 투자자들이 단순히 운에 기대는 것이 아니라 체계적인 분석과 전략을 통해 성공적인 투자를 할 수 있도록 안내합니다. 펠프스는 주식 투자는 마라톤과 같다고 말했습니다. 단기적인 등락에 일희일비하지 않고 꾸준히 성장하는 기업을 찾아 장기적인 관점에서 투자해야 한다는 것이죠. 이러한 펠프스의 철학은 우리에게 장기적인 안목과 인내심을 요구하며 마치 인생의 여정과도 같은 투자의 본질을 보여줍니다. 그렇다면 펠프스가 말하는 백 배 주식의 불변의 법칙, 그 핵심은 무엇일까요? 첫째, 작지만 강한 기업에 주목해야 합니다. 펠프스는 대형주보다 성장 잠재력이 높은 소형주에 주목하라고 강조합니다. 소형주는 시장의 주목을 덜 받는 경우가 많아 숨겨진 보석과 같은 기업을 발굴할 기회가 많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기업들은 종종 혁신적인 기술력이나 독점적인 경쟁력을 바탕으로 급성장하며 투자자들에게 놀라운 수익을 안겨줍니다. 펠프스는 이러한 기업을 찾기 위해 끊임없이 연구하고 발로 뛰며 정보를 수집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둘째, 경영진의 능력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훌륭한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더라도 이를 실행할 능력과 경험이 부족한 경영진이라면 기업의 성장 또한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펠프스는 경영진의 리더십, 비전, 그리고 과거의 성과를 면밀히 분석하여 믿을 수 있는 경영진인지 판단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셋째, 재무 상태를 꼼꼼히 살펴야 합니다. 부채 비율이 높거나 현금 흐름이 좋지 않은 기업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 펠프스는 재무제표를 통해 기업의 건강 상태를 진단하고 미래 성장 가능성을 예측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는 특히 매출 성장률, 영업이익률, 순이익률 등을 꼼꼼히 살펴보며 기업의 지속 가능한 성장 가능성을 평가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펠프스는 또한 시간의 힘을 믿었습니다. 장기 투자를 통해 기업의 성장과 함께 복리 효과를 누리는 것이 백 배 수익률을 달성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투자는 인내심을 요구하는 예술이라고 말했습니다. 단기적인 손실에 흔들리지 않고 묵묵히 자신의 원칙을 지키며 투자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마치 훌륭한 와인처럼 시간의 흐름 속에서 가치를 더해가는 투자를 통해 백 배의 수익률이라는 놀라운 결과를 얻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펠프스의 통찰력은 우리에게 장기적인 안목과 끈기를 갖도록 영감을 줍니다. 그렇다면 펠프스가 제시하는 백 배 주식의 불변의 법칙을 실천하기 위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먼저 끊임없이 배우고 공부해야 합니다. 주식시장은 끊임없이 변화하며 새로운 정보와 트렌드가 쏟아집니다. 펠프스는 항상 새로운 것을 배우고 끊임없이 자신의 지식을 업데이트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둘째, 자신의 투자 철학을 확립해야 합니다. 남들이 좋다고 해서 무작정 따라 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만의 원칙과 기준을 가지고 투자를 해야 합니다. 펠프스는 자신의 투자 철학을 정립하고 이를 굳건히 지키는 것이 성공 투자의 핵심이라고 말합니다. 셋째, 인내심을 가지고 장기 투자해야 합니다. 백 배의 수익률은 단기간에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펠프스는 성공적인 투자는 구십구 퍼센트의 인내와 일 퍼센트의 지식으로 이루어진다고 말했습니다. 단기적인 시장 변동에 흔들리지 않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투자를 지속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토머스 펠프스의 백 배 주식 불변의 법칙은 단순한 투자 기법을 넘어 우리에게 인생의 교훈을 제시합니다. 펠프스는 우리에게 말합니다. 작은 씨앗을 심고 묵묵히 기다리면 언젠가는 거대한 나무로 자라날 것이다. 지금 당장의 어려움에 굴하지 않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꾸준히 노력한다면 우리 모두 자신의 분야에서 백 배의 성공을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펠프스의 가르침은 우리에게 인내심, 끈기, 그리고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강조하며 꿈을 향해 나아가는 모든 사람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불어넣습니다. 여러분의 꿈을 향해 끊임없이 도전하고 펠프스의 가르침을 통해 주식시장에서 그리고 인생에서 백 배의 기적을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파이팅!